아, 오늘은 칠월 이십일 일요일입니다. 뭐 분봉을, 분봉이 희한하게 나네요. 조금 전에 보니까 여왕이 여기 있어요. 있어서 배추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배추망을 가져와갖고 전체 쌉니다. 쌌습니다. 뭐 분봉 뭐 한, 뭐, 벌, 벌 한 백 마리 데리고 분봉 이렇게 나나요? 하나씩 빼겠습니다. 두 개 빼고 그 틈에도 쏩니다. 쏘. 아, 장갑을 안 끼고 했더니 아프. 두 개. 빼, 전부 뺐습니다. 전부 뺐고요. 여왕이, 여왕이, 여왕이요. 펼쳐놓고 여왕이 어디 있는가 한번 봐볼랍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망 가지러 가기 전에 여왕이 있는 것을 봤거든요. 여왕이 있는 것을 봤는데 양이 없으면 헛고생인데. 뭔 이런 이런 식으로 분봉도 나네요. 교미하러 나갔다가 집을 못 찾아가고 그런 것 같은데. 양을 찾아보겠습니다. 양을. 아, 손가락 쏘이면 되게 아파요. 일단 잡아두긴 잡아뒀는데 양이 또 잡아놓으니까 양이 안 보이네요. 네, 양이 여기, 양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말벌이 그렇게 많이 안 날라와요. 저는 현재 말벌이 많이 안 날라오는데 여왕 여기 있나요? 여왕을 확인해야 하고 어디로 집어넣을 건지 결정할 건지.
제가 요 배추망 가지러 가기 전에 분명 없이 여왕을 확인했거든요. 밖에서 어, 자, 손으로 잡아보려다가 손으로 잡아보려다가 안 잡고 배추망을 혹시 몰라서 배추망을 가져왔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여왕이 안 보이네. 네, 여왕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아, 네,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 교미하고, 교미하고 못 들어가니까 그런 모양이에요. 여왕이 여기 있으니까 요거를 여기에다가 제가 준비를 해놨거든요. 분봉 받았는데 여왕이 여기가 또 없더라고요. 아, 나갈 생각을 안 내. 날씨가 따뜻, 날씨가 좋으니까, 오래간만에 날씨가 좋으니까 교미하고 집을 못 찾아가니까 거기에 붙어있던 모양이에요. 분봉 난 것이 아니라. 그러면요, 요거는 아침에, 아침에요. 훈연을 연기를 해놨는데 아직도 연기가 나네요. 아침에 작업하고 양만 잡아갖고 놀랍니다. 양만.
아까 있었는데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양이 들어갔습니다. 양이 들어갔고요. 요것은, 요것은 이렇게 어디에서 말지 모르니까 여기가 제가 분봉 준비를 해놨어요. 어저께, 어저께 공판을, 네, 공판을 여기다 넣어주고 지원해 줬습니다. 네. 이렇게 공판 지원해 주고 해놓은 벌통이니까 오늘이 칠월 이십일, 아까 이미, 이미 이가리 이걸 했어. 분봉 받은 벌통인데 저기가 이거는 그냥 털어줘 보려합니다. 양은 들어갔으니까. 아까 조금 전에 한, 한 시간 전에, 한 시간 전에 여기 오니까요, 벌들이 겸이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겸이 그 하늘 날고 있어요, 뱅글뱅글. 그래서 보니까 날씨가 좋으니까, 며칠 비 오다가 날씨가 좋으니까 어, 그런 것 같다. 그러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